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인 유튜브의 레인입니다. 저기 제 뒤에 보이시는 집 보이나요? 저 집을 제가 왜 만들었냐면 또 왜 만들었냐면요. 왜 만들었냐면 제가 요즘 건축을 좀 잘하거든요. 그래서 건축을 여러분들에게 잘하는 비법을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좀 못생긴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해야 하겠고요. 제가 오늘은 왜 이걸 했냐면요. 말을 일단 길들일 거예요. 먹이를 주고 싶은 먹이를 일단 먹이를 막 줘야 돼. 시작하기 전부터 내 말이었는데 서버 껐다 키니까 갑자기 이러네요. 야, 마라, 너는 대놓고 주인도 모르냐? 각, 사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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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각. 이제 타볼까요? 타기. 됐네요. 이젠 좀 됐네. 야, 마라. 너 안장 좀 재워줄게. 안장 가야지 좀 예쁠 것 같아. 안장 열기. 이렇게 하고, 너는 뭘로 할까? 핑크? 아니야, 핑크는 너무했어. 연두? 아니, 연두색도 아니야. 이게 참 예쁘네. 말 타고 해야지. 자, 마라, 가자. 이리야, 이리야. 말. 뒤로. 자, 여기야, 여기. 여기. 자, 이 집 예쁘죠? 자, 잠시만요. 뭐라고? 알았어. 제 엄마예요. 자, 이 집 예쁘죠? 짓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자작나무로 짓긴 지었는데 이거는 대충 여러분이 알 것 같기도 하겠네요. 와우. 이거 혹시 모르셨나요? 이거 끝까지 다 채워주면 완전 높이 뛰어요. 아까 제가 한 거 보셨죠? 자, 그러면 레인은 여기까지 레인 유튜버의 레인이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.